거니시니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즐거워하세. 주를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주 예수를 섬기리. 주 오늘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늘 기도하며 생각하니 참 잊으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다 같이 주여 삼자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거룩하고 복된 성일 아침 믿음으로 나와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예배하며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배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찬양으로 기쁘시게 하고 기도함으로 기쁘게 하시고 전도함으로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남은 세계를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의 도구로 사랑의 도구로 평화의 도구로 복음의 도구로 하나님 능력의 장중에 붙잡힌 바 되어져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영육이 아울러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일할 때마다 영권 인권 물권 언권으로 채우시는 놀라운 역사가 더욱 넘쳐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 나라 주의 평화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열방 속에 아버지 전쟁으로 인해서 수많은 자들이 고통을 당하고 그리고 많은 아버지 불안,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세상 나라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육적 전쟁도 그치게 하시고 영적 전쟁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할 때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늘의 소망으로 아버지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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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임재 속에 채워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호세아서 말씀 보시도록 합니다.
호세아서 6장 우리 1절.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시면 새벽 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6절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인애를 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인자와 긍휼과 사랑을 베푸시는 예수님을 더 깊이 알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여호와를 알되 힘써 알라 하고 말씀해 주셨어요. 예레미야 16장 또 19절에서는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능력이요 또한 보장이 되신다고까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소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소원이 하나님 자신이 인간에게 계시한 바를 말씀하신 바를 인간으로 하여금 아는 자가 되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에 따라서 만물이 지음을 받고 사람이 지음을 받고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서 다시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땅에 살다가 하나님께로 우리가 돌아가는 것을 인자 알아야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해요? 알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자, 세상의 모든 만물 또 이 건축물을 지으신 것도 하나님께서 지금 붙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 지구촌에 하나님께서 공기를 주셔서 우리가 숨을 마시고 살아갈 수 있어요. 산소가 없으면 우리 모든 사람이나 식물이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산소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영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계시해 주시고 나타내 주시고 그리고 현현하시고 섭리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1장 2절 말씀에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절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그러면서 주시는 말씀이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자, 이스라엘은 나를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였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내 백성이 망하도다고 자, 호세아서 4장 16절에서 탄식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많은 지식을 통달하고 학문을 배우고 그리고 우주의 법칙을 깨우치며 살아간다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이라고 한다면 지식의 근본을 상실한 어리석고 허무한 인생이 되고 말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시편의 14편에서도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려고도 하지 않고 알지도 못하도다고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자는 어리석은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지식이란 결코 인생의 생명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없으며 인생을 참된 행복으로 이끌어주는 자, 보장, 힘도 능력도 없다는 것입니다. 스위스의 철학자이며 법률학자인 힐티는 말하기를 많은 사람들이 아는 것이 힘이다 라고 지식의 위력을, 위대한 힘을, 위대한 능력을 외치고 있으나 오늘날까지 과연 지식을 소유한 많은 사람들이 과연 가장 행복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졌는지 자, 반문해 보라는 것이었습니다. 세상에서 배움과 지식과 학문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정말 행복한 삶을 이끌어 줄 수 있는 것처럼 말하지만은 결코 끝으로 계속 들어가게 보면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였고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끼칠 수 있었던 사람들은 모두가 하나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신이 존재하는 지식으로 창조주 하나님이 자 섭리하시고 통치하시고 우리의 생명까지도 주관하시는 분을 아는 것이 큰 힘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18편의 1절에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 하고 다윗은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십니다. 나의 능력이십니다. 나의 보장이십니다. 그리고 인생의 모든 삶을 살아가는 여정 속에 수많은 고난, 환난, 질병, 고통, 그리고 많은 문제들이 우리 앞에 당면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가운데 있어도 그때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나아갔더니, 기도로 돌파하고 나아갔더니 하나님이 다 응답해 주시고 이루어 주시고 축복해 주셨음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간증하고 감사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런고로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시기를 나는 번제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아멘. 지금도 사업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새 집을 마련하거나 새 자동차를 구매하거나 또한 새로운 일을 벌리면서 개업을 하게 되어지면요, 짐승의 머리, 돼지 머리를 갖다가요, 참 또 그것을 삶을 때 웃게 만들어가지고 그 코에다가 그냥 어떻게 해요? 제사를 지내고 머리를 숙여서 절을 하고 그것이 복을 줄 것이라고 믿고 그것들에게 절을 하면서 또 참여했던 축복해 주러 왔던 축하해 주러 왔던 모든 자들도 돈을 꺼내서 돼지 코에다가 끼워놓고 입에다가 쑤셔놓고 그리고 돼지가 웃어야, 죽은 돼지가 웃어야 복이 온다고 하면서 그것들에게 엎드려 절하는 것을 볼 때에 얼마나 허무맹랑하고 어리석고 우둔한지 하나님께서 보시고 가슴이 아마 엄청이나 아프고 질투하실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세대를 대하여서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에 회개한다는 말은 메타노이아, 즉 돌아서고 변화되는 것을 말함으로써 누구든지 죄로 말미암아 멸망의 자리에서 결심하여 돌아서기만 하면 용서와 구원을 하나님께로부터 받게 되어지는 보장이 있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끊임없이 우리가 복음을 전해주지 아니하면, 들려주지 아니하면, 듣지 아니하면 깨닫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해줄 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부자나 가난한 자나 그리고 병든 자나 그리고 헐벗은 자나 그 어떤 자들이든지 명예와 권세와 지위를 가지고 있던 참으로 그들에 상관없이 우리는 영혼의 구원받아 영혼의 부자, 영혼의 거부, 영혼의 축복자가 되어 있는지 살펴서 그들에게 멸망의 길 지옥불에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전도하며 하나님께로 인도함을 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여러분 가운데에도 아직도 구원의 은총을 받지 못하는 자가 있는지 여러분 가족이나 여러분 자녀, 여러분 이웃을 돌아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곧 예수의 그리스도 앞에 나오라. 여러분이 왜 어떠한 형편에 처했던지 여러분의 모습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게 되어지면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해요? 왜 죄를 짓고 살아가느냐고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고범죄, 자범죄 이 모든 죄악으로 얼룩져 있는 모든 것을 그냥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
씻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대속의 피, 우리의 모든 죄를 정화시킬 수 있는 대속의 피를 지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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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자가의 보혈의 피와 능력을 믿고 의지하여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고 주님의 나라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이를 수 있는 영생을 준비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영혼의 부자, 믿음의 부자가 되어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세 번째 하나님의 소원은 모든 인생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크신 축복을 누리고 살기를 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천지와 모든 만물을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지음받은 사람들을 향하여 준비해 놓으시고 너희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그리고 다스리고 그리고 정복하고 충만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다섯 가지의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칙과 계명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 생육 번성 그리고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는 영적인 하늘에 속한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민수기 6장 24절에서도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지으실 때부터 축복되게 만드셨고 또한 그 축복을 누리라고 창세기 1장 28절에 말씀해 주셨다니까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수십 차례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축복에 대하여 약속을 말씀해 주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복의 근원이 되라. 그리고 너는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알과 같이 많아질 것이며 천하 만민이 너로 인하여서 복을 받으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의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를 믿고 믿음으로 거듭나서 믿음의 부자가 되어지기 시작하면 여러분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의 복이 어떻게 해요? 복의 근원의 사람이 되어지고 복의 근원의 축복자가 되게 하시고 복의 근원의 형통한 자가 되게 하셔서 여러분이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하여 자녀와 후손들이 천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베푸는 가정으로 가문으로 복된 사람으로 세워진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우리의 뜻대로 육신대로 정욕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대로 하나님을 계시하며 하나님을 찾도록 하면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있어야 이 모든 것을 더 해주시는 축복으로 보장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구할 때마다 응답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연약해서 병들어서 고통 속에 있을 때도 주님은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말씀하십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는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여호와 앞에서 살리라. 산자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죽은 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살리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살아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위해서 이 땅의 평화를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하고 그리고 돌파하며 정복하며 영적 전쟁에서 믿음으로 이기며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3절 말씀 읽어드리고 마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이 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심이리라. 그리고 6절 말씀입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고 번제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내 백성이 망하였도다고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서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혜, 하나님을 아는 총명, 하나님을 아는 정말로 명철, 하나님을 아는 모략, 재능, 그리고 자 하나님을 아는 이 속성을 우리는 알 수 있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따를 수 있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과 함께 일할 수 있게 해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 은총을 입은 놀라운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언약입니다. 절대로 파기되지 않습니다. 그 언약은 하나님의 시간표 카이로스 속에서 반드시 때가 되어지면 그대로 이루시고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응답해 주시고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잡으러 베풀어 주셔서 이 주의 인자를 나타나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평강 주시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믿는 자에게 구원에 이르는 믿음의 참으로 축복자가 되게 하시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알과 같이 믿음의 후손들이 많아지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부자 되게 하시고 믿음으로 성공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형통할 수 있도록 먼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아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 되어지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너희가 다 담대하라. 하나님 앞에 큰 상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믿음의 사람, 믿음의 백성, 믿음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주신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며 여호와를 알되 힘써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멸망에 이르지 아니하도록 오늘도 어리석은 자들을 깨우쳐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